작년 대비 구매 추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 긴장된 상태를 이완을 시켜주고 누르면 바로 셀 서식창이 나올까요? 요렇게 나오게 됩니다. 쓰시게 되면은 이렇게 바로바로 뜹니다. 그래서 left가 자, 라이트가
이번에 저희 사회적 협동조합 별사탕학교에서는 시니어의 지혜와 경험을 사회에 환원시키기 위해서 삼성 S1을 비롯한 국외 계열사에서 사회 환원 사업을 하고 있는 삼성 시니어 디지털 아카데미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한국노인인력개발원에 주관하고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수행처로서 일을 하고 있는 서민 주거보증 상담사 양성과정을 진행하고 있는 점입니다. 이 과정은 금융권을 비롯한 대기업에서 은퇴한 시니어들을 주택도시보증공사의 전국에 있는 센터와 지점에서 그동안에 쌓았던 역량들을 갖다가 다시 한번 발휘할 수 있는 기회를 준다는 점에서 새로운 시니어들을 위한 기회 창출 사업으로서 의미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시트가 하나가 생겨서 나와요. 기존 워크시트 이렇게 뭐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그동안 사회에서 많은 그런 거를 받았기 때문에 좀 환원도 하고 싶고요. 상담하러 오시는 분들이 저 취약계층들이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좀 따뜻하고 좀 부드러운 상담사로 막 그들의 마음을 좀 이해하고 따뜻하게 보듬어 줄 수 있는데 제가 좀 잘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서식을 맞춰가지고 표시를 할 수도 있습니다. 라고 하면은 여기에 띄어져 있는 것을 화살표를 누르면 이렇게 그래서 1이 불러왔어요. 그리고 여기 수로 바꿔주는 거예요. 얘는 숫자가 아니라 그 예시 파일에 보면.